먼 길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가볍게 운동을 할 건데 진짜 부위별 운동을 앞에 조금만 풀고서 들어갈게요. 자, 워킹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요새 제가 워킹 연습 그거 아침마다 실방에서 워킹 연습 시키고 있거든요. 자, 다리 뛰세요. 그냥 와, 와, 둘, 제자리에서 일, 호, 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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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소장각 오솔길에 빨간 구두 아가씨
아니요, 발목이에요.
똑똑 구두소리 어디를 가시나.
자, 하나. 발가락이 딱 자체가 다 꺾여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오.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자, 셋, 넷, 오.
Oh yeah, oh yeah. 자꾸만 멀어지네.
에이, 원, 둘. 자, 하. 에이, 오, 원, 원, 셋, 에이, 하.
빨간 구두 아가씨
자, 삼, 에이, 오.
이 밤방울길에 빨간 구두 아가씨
뒤로, 자, 하, 하. 자, 손 조금만 올려볼까요? 원,
똑똑 구두소리 어디를 가시나.
헤이, 오. 자, 원, 투, 쓰리, 오.
아가씨 날 좀 봐.
헤이, 오.
내 말 좀 들어봐.
자, 스텝 터치, 원, 에이, 원, 에이, 오.
Oh yeah, oh yeah. 나 정말 미치겠어.
원, 타, 타. 자, 보이 스텝이에요. 원. 자, 앞으로 가서는 벌리고, 자, 뒤로 가서는 보세요. 에이, 오, 호, 아, 투, 원, 투, 셋, 에이, 라. 자, 사, 하.
번쯤
자, 엉덩이 차세요. 뒤로. 에이, 호.
올만도 한데
자, 저 보세요. 에이, 와.
뻔한 하나를 생각하는지.
자, 앞에, 원, 하, 둘, 소, 에이, 오.
아가씨 혼자서 가네.
자, 원, 투. 자, 반대. 하나, 둘, 셋. 자, 스텝 가세요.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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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다. 자, 셋, 에이, 박, 라, 셋, 자, 원, 라. 하. 에이, 양손, 다. 하.
그 아가씨.
자, 자, 에이, one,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one, 둘, 음악 주세요. 네. 오, 자, 사, 에이, 오.
어릴 땐 철부지로 자랐지만
손 올려보세요. 둘, 사, 에이, 하나, 둘, 손, 손 올리세요.
지금은 알아요.
에이, 라, 이, 자, 사, 에이, one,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파, one, 둘.
떠나는 것은 어둠이 아무리 따뜻하지만 내 곁에 떠나요 할 수 없어요. 안녕 안녕 안녕. 손을 흔들며 두둥실 두둥실 떠나요.
자, 옆에 one, 둘, one, 둘, 크게 one, 에이, 오.
민들레
자, 옆에 딱 놔보세요. 자, 옆구리만.
처럼
에이, one, 둘, 따, one, 둘, 더블, one, 둘, 더블, one, 둘, 셋, 에이, 라, 에이, one, 에이, one, 둘, 더블, one, 둘, 더블, 하나, 둘, 더블, 하나, 둘, 더블, 하나, 둘, 더블, 하나, 둘, 셋, 에이, 라, 둘, 앞으로 미세요.
돌아오지 않아요. 민들레처럼. 나 옛날에 사랑을 믿었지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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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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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삼, 에이, 위로.
지금은 알아요. 믿지 않아요. 눈물이 아무리 쏟아져와도
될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 라, 삼, 에이, 호.
이제는 알아요. 떠나는 마음 조용히 남아
자, 헤이, 와, 따, 둘, 둘. 자, 등배 운동이에요.
혼자 손을 흔들며 두둥실 두둥실 떠나요.
둘. 자, 말아서, 와, 둘. 이거 하면 되게 몸이 시원해요. 오. 자, 에이, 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파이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파이브, 원.
민들레 민들레처럼 돌아오지 않아요. 민들레처럼 민들레처럼 민들레처럼.
자, 그 다음 곡은 좀 조금 빨리 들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 들어가기 전에, 자, 배에 한번 힘 한번만 줘보세요. 자, 힘 주고, 자, 배에 똥배가 좀 있잖아. 이거를 홉 하고 올려보세요. 다시 풀어보세요. 다시 up, 다시, 다시 up, 다시 up 된 상황에서 이제 운동을 할 거예요. 자, 음악 주세요. 헤이! 에이, 오, 하. 하나, 둘, 셋, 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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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잘한다. 네, 호. 일호, one, two, 빠, 야, one, two, 예. 우후. 돌려, 삼, 일, 와. 일, 오, 와, 둘, 자, 반대로, 와. 일, 오, 셋. 다리를 움직여보세요. 오. 자, one, two. 자, 골반. 일, 하, 오. 복근 들어갑니다. 라, 앞에 보고 하세요. 그냥. 원, 둘, 에, 오. 어, 너무 잘하는데? 와. One, two, 셋, 에이. 오. 자, 배 한번 움직여보세요. 라, 둘, 사, 에이, 오. 셋. 자, 라코야. 자, 일호, 셋. 자, 라. 셋. 자, 에, 라, 바, 에, 에, 오, 하. 에, 라, 라, 바로, 바로. 에, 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보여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마무리 운동할게요. 라. 자, 몸 동작을 천천히 할 거니까 그대로 같이 한번 해보세요. 오. 자, 헤이, one,
사랑이 무엇인지 알 수 없지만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일. 자, one, 일.
당신은 나의 행복 소중한 사랑, 당신만을 기다립니다.
앞에 눈 뜨고 하세요. 자, 라, two count, one, 에이, 라, up.
나 눈이 오나 그리워하는 그 마음은 행복이었어.
자, one, 셋, 에이, 라.
보고 싶고 그리워서 바라봅니다.
넷. 자, 몸 안 돌아가요.
당신 하나만 영원히 그렇게 내게 다가온 사랑, 그렇게 내가 기다린 사랑,
앞에 보고 두. 자, 라. 자, 반대, 헤. 자, one.
당신만 바라보는 해바라기가 되겠소.
자, 오.
그렇게 내게 다가온 사랑, 그렇게 내가 기다린 사랑,
자, 헤. 자, up.
당신만 바라보는
오.
해바라기가 되겠소.
자, 헤, 바. 라. 자, one, 일, 라, 둘, 셋, 넷, 라, 둘, 셋, 일, up. 자, 헤, one, two. 자, 옆에. 자, 부분 운동이에요. 자, 가슴. 하나, 둘, 셋, 넷, one 박자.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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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일, 라.
당신은 나의 전부 유일한 사랑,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자, 일, 골반, one, 둘, 셋, 넷, 와이, 서클.
나 눈이 오나 그리워하는 그 마음은 행복이었소.
자, 하나, 오.
보고 싶고 그리워서 바라봅니다.
자, 서클, 일.
당신 하나만 영원히 그렇게 내게 다가온 사랑,
자, 오, 원. 자, 가슴 쭉 펴세요. 와이, 오.
그렇게 내가 기다린 사랑,
자, 위로 쭉 올려보세요. 자, 쭉 올려서 뒤로 해서 one. 자,
바라보리.
Two, eight,
해바라기가 되겠소.
one.
그렇게 내게 다가온 사람, 그렇게 내가 기다린 사람,
자, 반대. Up.
당신만 바라보리.
자, 뒤로 깍지 껴서 one.
해바라기가 되겠소.
자, 올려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당신만 사랑하리.
자, 하나.
해바라기가 되겠소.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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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목만 한 번만 돌려줄게요. 자, 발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으로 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앞으로 깊게 밀어서 한번 차주세요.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앞으로 깊게 밀어서 앞으로 한번 차주세요. 자, 찰 때 툭 하고 차버리면 무릎에 무리가 딱 가요. 딱 했을 때 무릎이 딱 흔들리죠. 그게 아니라 밀어줘요. 그냥 가볍게 밀어주시면 무릎에 부담이 하나도 안 갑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운동을 할 때도 그냥 이렇게 그냥 밀어주시면 돼요. 이거를 탁 하고 탁 해버리면 무릎이 아프게 될 수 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물 한 잔씩 드세요.
여기.